자, 우리 하나님만 순종하며 살길 원해요. 우리 이 마음 들고 고백할게요. 자, 박수 준비하시고, 자, 우리 머리 위로 박수 치면서 어, 우리 앞에 가사를 보면 우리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만 찬양하는 삶이 되길 원해요. 우리 이 마음으로 고백해 볼게요. 우리 정말 멋지게
오직 강하고 담대하라.
주님의 약속.
주가 하신 약속을 붙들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주의 말씀을 지켜 행하리.
자, 우리 처음부터 멋있게
오직 강하고 담대하라. 주가 하신 약속을 붙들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주의 말씀을 지켜 행하리.
우리는 좌로나 우로나 우리 두려움은 주님께 맡기며
두려워하지 말아라. 낙심하지도 말아라.
우리 어디를 가든지
내가 어디를 가든지 주가 나와 함께 하시리라.
주님의 말씀을
주님 내게 명령하셨네. 주님 내게 말씀 주셨네. 주님 내게 능력 주셨네. 주가 내게 승리를 주셨네.
우리 정말 기쁨으로
주님 내게 명령하셨네. 주님 내게 말씀 주셨네.
우리에게 능력을
주님 내게 능력 주셨네. 주가 내게 승리를 주셨네. 순종해.
우리 처음부터 아주 기쁘게 고백해 볼게요.
오직 강하고 담대하라. 주가 하신 약속을 붙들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주의 말씀을 지켜 행하리.
우리 두려움을 주님께,
두려워하지 말아라. 낙심하지도 말아라.
우리 어디를 가든지
내가 어디를 가든지 주가 나와 함께 하시리라. 주님 내게 명령하셨네. 주님 내게 말씀 주셨네.
우리에게 능력을
주님 내게 능력 주셨네. 주가 내게 승리를 주셨네.
우리 정말 기쁘게
주님 내게 명령하셨네. 주님 내게 말씀 주셨네.
우리에게 능력을
주님 내게 능력 주셨네. 주가 내게 승리를 주셨네. 순종해.
우리 머리 위로 아주 크게 박수 쳐볼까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 가운데 승리하길 원합니다. 어, 우리 박수 조금만 더 크게. 자, 우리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주님 내게 명령하셨네.
어, 안 들리는데?
주님 내게 말씀 주셨네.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주님 내게 능력 주셨네. 주가 내게 승리를 주셨네.
우리 율동과 함께
주님 내게 명령하셨네. 주님 내게 말씀 주셨네.
우리에게 능력을,
주님 내게 능력 주셨네. 주가 내게 승리를 주셨네.
우리 정말 기쁨의 고백으로
주님 내게 명령하셨네. 주님 내게 말씀 주셨네. 주님 내게 능력 주셨네. 주가 내게 승리를 주셨네.
우리 정말 마지막으로
주님 내게 명령하셨네. 주님 내게 말씀 주셨네. 주님 내게 능력 주셨네. 주가 내게 승리를 주셨네. 순종해.
우리 정말 순종하길 원하는 마음으로 마지막까지 큰 박수를 치면서 어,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고백할게요. 자, 우리 멋있는 마무리. 우리 바로 이어서 들으라 찬양할게요. 우리 이 찬양 기억나죠? 자, 우리 다시 머리 위로 박수 치면서 우리 하나님 한 분만 우리 들으며 살길 원합니다. 자, 우리 힘을 내서
들으라, 우리 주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여호와이시니 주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자, 멋있게 뒤도는 거예요. 우리 한 번 더 들으라.
들으라, 우리 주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여호와이시니 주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자, 멋있게 뒤돌면서 우리 제자리에 점프하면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우리 다시 머리 위로 박수 치면서 우리 한 번 더 고백할 때 우리 정말 큰 믿음을 들고 고백하길 원해요. 우리 들으라.
들으라, 우리 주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여호와이시니 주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여호와. 멋있게 뒤돌고
들으라, 우리 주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여호와이시니 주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우리 높이 점프하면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자, 우리 한 번 더 멋진 점프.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우리 앉을 때나
앉을 때나 걸을 때도 누울 때나 일어날 때도 주 말씀을 기억하며 주 말씀대로 행하리.
걸을 때, 자, 우리 한 번 더.
앉을 때나 걸을 때도 누울 때나 일어날 때도 주 말씀을 기억하며 주 말씀대로 행하리.
우리 그 말씀대로 우리 목소리로만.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어, 안 들리는데? 우리 한 번만 더 손점프로만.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우리 율동과 함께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우리 정말 온 힘을 다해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우리의 하나님을 향해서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우리의 여호와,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우리 정말 큰 박수를 머리 위로 치면서 우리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아주 큰 영광과 감사의 박수 돌리며 자리에 앉아볼까요?
오늘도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모든 친구들 가운데 주님 주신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가 십일월 한 달 동안의 주제는 뭐라고 했죠? 에? 네, 맞아요. 믿음. 믿음을 주제로 하지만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나눈다고 했어요? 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눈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가 어떤 말씀을 나눴었냐면, 지난주에 창세 전부터 스스로 존재하셨던 하나님, 그리고 영원히 스스로 존재하실 하나님. 그래서 창조 이전부터 영원히 존재하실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오늘은 어떤 말씀 나누게 될지 우리 기대하는 마음으로 말씀 제목부터 함께 읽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치료하시는 하나님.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 있나요? 아, 들어본 친구? 아, 좋습니다. 내려주시고. 자, 요게 무슨 뜻이냐면 백 번 듣는 것이 한 번 보는 것보다 못하다라는 뜻이에요. 좀 쉽게 설명하면 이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직접 경험하는 것이 더 낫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많은 것을 배우지만 그것을 배울 때 우리가 보통 책으로 배우잖아요. 책으로 계속 읽고 공부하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렇게 보는 것보다 내가 직접 그것을 체험하고 경험하는 것이 더 낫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독수리 본 적 있나요? 네, 독수리가 하늘을 굉장히 잘 날잖아요. 그죠? 근데 이 독수리가 처음부터 어렸을 때부터 잘 날았는가? 아, 그것은 아닙니다. 이 독수리가 새끼 독수리를 양육시키는, 날 수 있도록 하는 그 교육 방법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 독수리는 하늘 높이 있는 곳에다가, 이 절벽이나 벼랑 끝에 있는 아주 높은 곳에다가 이 둥지를 짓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이 깃털이나 푹신푹신한 무언가를 가지고 와서 거기다 침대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거기다 이제 새끼를 놓게 됩니다. 새끼를 놓고 나서 여기다가 이제 막 있다가 먹이도 직접 어미 독수리가 물어다 주고, 그렇게 지내면서 이 새끼 독수리는 이 편안하게 그곳에서 지내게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한순간 이제 일정 기간이 지나게 되면 이 어미 독수리가 어떻게 하냐면요, 막 날개짓을 합니다. 그리고 쪼기도 하고, 그러니까 뾰족한 것을 그 둥지에 갖다 놓기도 하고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함으로써 이 둥지 가운데 있지 못하고 새끼 독수리가 어떻게 하냐면요, 주변가로 막 도망가게 됩니다. 그래서 점점 점점 둥지 밖으로, 가장자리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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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려나다가 결국 어떻게 될까요? 네, 떨어져요. 떨어지면서 으악 하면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 독수리가 막 이제 날고 싶잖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막 날아보려고 막 날개짓을 막 계속 이렇게 하긴 하지만 잘 날까요? 못 날까요? 아, 잘 못 날아요. 왜 못 날아요?
날아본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냥 추락하는 거예요. 아 하면서 막 날고 싶지만 계속 그냥 끝없이 추락하게 돼요. 결국 다 막 땅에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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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쯤 누가 오냐면 어미 독수리가 슝 날아와가지고요, 이 새끼 독수리를 슉 같이 등에 업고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안전하게 하늘 높이까지 쭉 오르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다시 또 떨어뜨려. 그럼 아 이렇게 다시 내려가는 거예요. 독수리가, 새끼 독수리가 막 내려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또 날아가려고 막 열심히 막 열심히 열심히 날개짓을 하지만 제대로 날아요? 날지 못해요. 그래서 점점 점 땅에 가까이 갈 때쯤에 다시 누가 나타나요? 어미 독수리가 쭉 날아가지고 쭉 올라가는 거예요. 그 다시 이렇게 또 안전하게 올라가다가 또 어떻게 해요? 그러지 아 이렇게 또 떨어져요. 약간 놀이기구 타는 듯이 그런 느낌처럼 올라갔다가 다시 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아 내려갔다가 왔다 갔다를 반복하는 거예요. 그 독수리가 이렇게 반복함을 통해서 뭘 배울까요? 네, 직접 나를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의 독수리가 이 새끼 독수리를 날게 하는 그러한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전도사님 이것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독수리가 이렇게 납니다 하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말씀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직접 경험하고 체험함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이 있는데요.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경험했고 또 무엇을 깨닫게 되는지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깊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말씀을 나눴을 때 어떤 말씀을 나눴냐면 모세가 어디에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네, 맞아요. 떨기나무로 임하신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모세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어디로 가게 되냐면 애굽, 이집트로 다시 넘어가게 돼요. 그래서 그곳에서 많은 일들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데리고 애굽에서 빠져나오게 됩니다. 빠져나오게 난 다음에 가다가 만난 곳은 어디냐면 바로 우리 친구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홍해바다를 만난 거예요. 홍해바다를 딱 만나 있는데 앞에도 또 갈 수 없고 다시 돌아가려고 딱 뒤를 돌아보니까 누가 오고 있냐면 애굽 사람들이 오고 있는 거예요. 야, 저놈 잡아라, 저놈 잡아라, 저기 이스라엘 백성들 잡아라 하면서 막 달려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는 가로막혀 있지, 뒤에도 돌아보니까 애굽 사람들이 오고 있지. 그래서 어떻게? 아, 아 우리 여기서 죽었다 이러면서 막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세가 어떻게 하냐면 지팡이를 들고 쫙 손을 펼치자 바다가 갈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갈라진 사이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탈출하게 돼요. 그리고 뒤따라오던 애굽 사람들은 그 바다를 상위로 똑같이 걸어가다가 이스라엘 백성들 다 빠져나갔을 때 바다가 덮이게, 덮이게 되고 결국 그곳에서 죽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해요? 너무나도 막 기쁜 거예요. 그래서 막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이 기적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함께 지내게 되는데 이들이 이들이 홍해 바다를 건너고 나서 만난 곳은 어디냐면요, 바로 이 수르광야라는 곳입니다. 이 수르광야라는 곳은 어디냐?
자, 여기에서 이집트 사람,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다가 요쯤 와가지고 여기가 이제 홍해 바다거든요. 홍해 바다를 건너자마자 나온 여기가 바로 이 수르 광야입니다. 이 광야의 특징은 무엇이 있냐면, 광야의 특징은 낮에는 굉장히 더워요. 밤에는 굉장히 추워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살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이 바로 이 광야입니다. 근데 이곳에 도착하고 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 일을 걷습니다. 며칠? 네, 삼 일을 걷는데 걷는 기간 동안 물을 얻지 못해요. 그래서 물을 마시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을 마시지 못한 상태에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막 힘들게 돼요. 그래서 막 아, 힘들다, 우리 언제까지 가야 되는 거야 하면서 막 걷고 있다가 삼 일이 됐던데 어디를 도착하게 되냐면 마라라는 곳에 도착하게 되는데, 마라는 어디 있냐면, 자, 여기서 홍해바다를 건넜죠? 여기 광야를 도착하는데 요쭉 내려와서 요쯤, 여기가 바로 이 마라입니다. 이 마라, 마라탕 아니고, 자, 마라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 마라에 도착하자마자 무엇을 발견하게 되냐면 물을 발견한 거예요. 어! 물이다! 우와! 물이다! 여기서 물이 있어! 그래서 막 달려가가지고 물을 막 먹기 시작하는데 그 물을 갑자기 먹다가 하면서 뱉은 거예요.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 물을 뱉었을까? 이 물이 어떻게 해요? 굉장히 쓴 거예요. 아이 써! 이러면서 먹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먹던 물을 다시 뱉게 됩니다. 으악 써! 이러면서 막 뱉다가 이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하게 되냐면 모세에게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아, 모세 말이야 진짜. 아, 우리가 힘들게 빠져나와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했으면 좀 제대로 된 살아야 되는데 물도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이게 뭐야, 우리 살지, 살기도 힘들고 물이라고는 딱 발견했더니 쓴 물이어가지고 먹지도 못하잖아. 아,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말이야 우리가 물이라도 그래도 먹을 수 있었는데 이게 뭐야 하면서 모세에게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그자 모세가 어떻게 하냐면, 어떻게 했을까요? 모세는 똑같이 싸웠을까요? 아, 이 사람들이 말이야 내가 하고 싶어서 한 줄 알아? 하나님께서 하라고 해서 내가 한 거야! 막 싸우지 않았어요. 모세는 그 사람들의 원망과 불평을 듣고 나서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뭘 보여주셨냐? 하나의 나뭇가지를 짠 하고 보여주신 거예요. 이 하나의 나뭇가지를 딱 보여주시고 나서 모세가 이걸 가지고 어떻게 했을까요? 네, 그 물에다가 물에다가 물이 어딘가 있겠죠? 거기다 물을 딱 던지게 돼요. 그러자 이 물이 어떻게 됐을까요? 네, 달게 된 거예요. 그 쓴물이었다가 이 나뭇가지를 던지고 나서 이 사람들이 마실 수 있는 물로 변하게 된 거예요. 사람들이 막 가지고 막 물을 먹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는데 뭐라고 말씀하셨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 말씀처럼 말씀하시게 됩니다. 우리 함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잘 듣고 나 여호와가 보기에 옳은 일을 하며 너희가 계명에 귀를 기울이고 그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이집트 사람에게 내린 질병 가운데 어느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않겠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다. 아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가 말한 그 모든 명령에 순종하면 내가 이집트 백성들에게, 애굽 사람들에게 내렸던 그 모든 질병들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너희에게 내리지 않겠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지금 말씀하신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분이다 라고 직접 말씀하셨어요. 나는 치료하는 하나님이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나는 치료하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말씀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중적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이전에 그 출애굽한, 그러니까 애굽 이집트에서 나왔던 그 사건과 그 다음에 홍해 바다가 갈라져서 그곳을 건넜던 그 사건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적을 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막 엄청나게 찬양하게 돼요. 십사 장 삼십일 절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고 하나님과 모세를 믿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그 기적의 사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모세를 믿게 되었고, 그리고 십오 장에 넘어가면요, 하나님을 막 열심히 찬양하는 것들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막 열심히 찬양하고 있다가 단 삼 일 만에 그 모세에게 원망과 불평을 내려놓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전에는 그렇게 기적을 경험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다가 단 삼 일 만에 그 모든 기적은 다 잊어버리고 자신의 그 어려움 상황 때문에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곳으로 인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곳 가운데 인도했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백성들을 골탕 먹이려고 했을까요? 일부러 괴롭히고 싶어가지고 에 너희들 이렇게 쓴물도 한번 먹어봐라 이렇게 했을까 하나님? 그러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이곳 가운데 인도하셨을까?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치료자이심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마라의 쓴물의 그 사건을 통하여서 나는 너희를 치료할 수 있는 치료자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이었어요. 두 번째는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기 위함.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경험하게 하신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기 위함이었어요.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 살고 있었어요? 네, 이집트 애굽에 살고 있었어요. 그곳에 살고 있을 때는 누구의 말을 들었냐? 바로왕과 애굽 사람들의 말을 들었단 말이에요. 이제는 탈출했어요. 그럼 이제 누구의 말을 듣고 따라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며 그곳에 순종할 때 내가 너희를 지키며 보호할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만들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기 위함인데요. 그렇다면 하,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은 어떠한 뜻을 가지고 있을까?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은요, 단순히 내가 어딘가 아팠을 때 그 아픔을 고쳐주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아요. 내가 어딘가 병에 걸렸을 때 그것을 낫게 해주는, 그렇게 치료해주는 하나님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치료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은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모든 문제 해결을, 모든 문제를 치료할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재앙을 내리기시도 하시고 그 재앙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내고 지키고 보호할 수 있는 하나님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치료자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이스라엘 그 홍해 바다를 건너고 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주한 문제는 뭐였어요? 물을 얻지 못했어요. 그리고 물을 봤다고 해도 그 물이 어떠한 물이었어요? 쓴물이었어요. 그 마라의 쓴물, 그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치료하셨어요. 해결해 주셨어요. 어떻게 해요? 모세를 통하여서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너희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내가 너희들의 모든 문제를 치료할 수 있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건을 통하여서 너희는 내 말에 순종해라. 너희는 내가 말한 그 모든 명령에 순종해라. 그랬을 때 나는 너희의 애굽 사람들에게 내렸던 모든 질병을, 그 재앙을 너희에게 내리지 않을 것이고 나는 너희를 치료할 것이다. 나는 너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바라기는 하나님은 치료자이심을 기억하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가 우리 앞에 있는 모든 문제들 가운데 속에서 우리가 원망과 불평하기보다 모세처럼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을 수 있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문제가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먼저는 부르짖으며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 듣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치료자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또 나의 문제들 앞에 불평과 원망하기보다 모세처럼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며 또 부르짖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치유뿐만 아니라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부르짖으며 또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우리 주님 기대하며 이 모든 것 우리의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